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한 주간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우리가 시기 질투하며 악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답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용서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항상 마음을 거룩하게 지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새로운 예마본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 많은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사역에 가장 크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진행되는 모든 예배와 양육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들과 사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하실 때 성령의 지혜를 더욱더 부어주시고 목사님과 사모님을 통해 우리 성도들이 더 하나 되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사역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더욱더 채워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를 핑계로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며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악을 쫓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역사하셔서 그들의 믿음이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에게 힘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세요. 이 시간 전도서 4장 12절 말씀으로 저는 혼자 할 수 없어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장성규 형제님께서 간증과 연주회를 듣습니다. 듣는 우리 성도들에게 많은 은혜를 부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주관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